박수진 씨는 회사에서 연애 고수로 통합니다. 그런데 사실 박수진 씨는 예전에 극심한 인싸 포비아였습니다. 박수진 씨는 대학 시절 도서관에서만 지냈습니다. 친구들이 놀자고 해도 시험 공부해야 해요라며 거절했습니다. 당연히 연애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박수진 씨는 자신이 평생 솔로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직장에 들어가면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회사 워크숍에서 어쩔 수 없이 레크리에이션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박수진 씨는 처음엔 어색했지만 점차 재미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박수진 씨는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 잘 노는 사람들에게는 차원이 다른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첫째, 이들은 새로운 자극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모르는 게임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실수에도 웃어넘겼습니다. 둘째, 이들은 상대방을 즐겁게 해주는 능력이 뛰어났습니다. 박수진 씨는 이것이 연애에서 극복해야 할 핵심 요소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누구나 재미있는 사람과 함께 있고 싶어 합니다. 셋째, 잘 노는 사람들은 감정 조절 능력이 압도적이었습니다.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유머로 분위기를 바꿨습니다. 박수진 씨는 이런 능력이 연애에서 미스터리한 매력을 만든다는 걸 알았습니다. 박수진 씨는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주말마다 새로운 활동에 도전했습니다. 볼링, 노래방, 방탈출 카페까지. 처음엔 어색했지만 점차 자연스러워졌습니다. 결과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박수진 씨 주변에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이성들이 박수진 씨와 함께 있으려고 했습니다. 박수진 씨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예전과 뭐가 달라진 걸까요? 답은 간단했습니다. 박수진 씨는 이제 함께 있으면 즐거운 사람이 된 것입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즐거움을 주는 사람에게 끌립니다. 하지만 박수진 씨는 또 다른 의문이 생겼습니다. 혹시 중년이 되어서는 이런 방법이 통하지 않을까요? 나이가 들어서 해서는 안 되는 연애 행동이 있을까요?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